오늘도 물먹엉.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2024년 위스키 순위라든가 결산을 내봤잖아. 2024년 전 세계 위스키 시장 규모가 727억 달러로 평가됐어. 그중 가장 많이 팔린 위스키 종류가 뭘까? 버번? Single malt? Blended?
Blended 아니야?
맞아. <laughs> 그리고 세계 시장 분석을 보면은 저렴한 위스키들보다는 프리미엄 위스키가 성장하고 있어. 질을 우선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야. 우리나라는 좀 반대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블렌디드 위스키도 프리미엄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데 프리미엄 blended가 별로 없어. 10년 전, 20년 전하고 똑같아. 30년 이상 숙성된 블렌디드 위스키 그때랑 변한 게 없어. 한마디로 고착화되어 있는데 새로 나온 고급 블렌디드 위스키가 있어. 이게 세계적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이번에 한국에도 나왔어. 내가 밑에 준비해놨지롱. 와일드무어.
이야, 30년, 23년이야?
<laughs> 고급이라니까? 갑자기 얼굴에 화생이 도시는데요? <laughs>
프리미엄 blended 어쩌고 하더니, 와.
입이 귀에 걸렸는데? <laughs>
네 말대로 고숙성 blended가 고착화돼 있잖아. 좀 우리가 했던 것도 그렇고 뻔한 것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숙성들이 인기가 많잖아. 고숙성하면 <laughs> 맛있다는 얘기 아닐까?
맞아. 뭔가 더 기대를 하게 만들지. 여기엔 없지만 40년 숙성 제품도 나와. 나도 아직 못 마셨어. <laughs> 숙성 연수가 높게 나오는 럭셔리 blended거든. 그렇다고 숙성 연수만 높고 이상한 데서 만드는 그런 위스키도 아니야. 발베니나 글렌피딕을 만드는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에서 만들었어. 여기엔 어떤 위스키를 블렌딩 했냐? 스코틀랜드에는 옛날부터 위스키 업계에 전해오던 전통이 있는데 오크통을 서로 교환해.
증류소끼리?
1963년 글렌피딕이 처음 싱글 몰트를 내놓기 전에는 다 블렌디드 위스키였잖아. 그러다 보니까 서로 원액을 교환하면서 blended를 만드는 거야. 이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도 60년 전부터 교환을 하고 있었대. 60년이나 하다 보니까 엄청 다양한 위스키를 모아서 계속 숙성하고 있었고 지금 사라진 유령 증류소 원액들도 있어. 그걸 가족들이 모았다고 해서 family reserve라고도 하고 ancient reserve라는 표현도 써. 그런 위스키들을 브라이언 킨스먼이라는 master blender가 모아서 만든 게 와일드무어야. 브라이언 킨스먼은 몇 번 나오긴 했는데 자세히 다룬 적이 없어. 브라이언은 학생 때 과학자가 되고 싶었대. 스코틀랜드의 세인트 앤드류 대학에서 화학을 전공하고 화학자로 치과 관련 회사에 입사했어. 거기서 화학자로 일하면서 박사과정을 공부했는데 박사랑은 좀 안 맞았대. 그래서 박사과정을 포기하고 1997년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의 위스키 화학자로 취직해. 거기서 증류 원액하고 위스키 샘플을 취합하면서 성분 분석을 하는 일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후각이 뛰어난 걸 알게 된 거야. 그래서 2001년부터 당시 몰트 마스터였던 데이비드 스튜어트의 견습생으로 들어가면서 1대1로 교육을 받기 시작해.
유명한 사람이잖아.
그치. 발베니 글렌피딕을 유명하게 만든 사람이지. 이미 화학적 지식도 있고 정말 유명한 사람한테 교육을 받기 시작하니까 쑥쑥 성장하더래. 그래서 견습생 생활 8년 만인 2009년에 글렌피딕의 6대 몰트 마스터로 임명됐어. 이 브라이언이 탄생시킨 위스키가 몽키숄더, 글렌피딕 21년, 23년 등이 있어.
커리어 좋다?
<laughs> 그리고 그란츠, 키닌비, Tullamore D.E.W, 에일사베이라는 위스키도 관리 감독을 하고 있어.
그란츠, 내가 아는 그 그란츠야?
맞아. 그 유명한 그란츠. 그리고 업계 최초로 SPPM이라는 걸 도입했어. PPM은 뭔지 알지?
페놀 수치?
Part per million. 그런데 S는 뭐냐? Sweet part per million. 한마디로 지금까지 위스키를 마시면 달짝지근하다, 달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던 거를 수치화하겠다는 거야. 이 와일드무어의 컨셉은 스코틀랜드의 대자연이야.
그림이 벌써 대자연이야.
그래서 로고도 솔방울인데 스코틀랜드가 북쪽이라서 춥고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침엽수들이 많대. 솔방울은 그 침엽수의 씨앗이고 씨앗이 나무가 되고 숲이 되고 대자연을 이룬다, 이런 뜻이래. 그리고 와일드무어의 W랑 M을 합쳐서 이 솔방울 로고를 만들었대. 그리고 병 디자인도 특이해.
드디어 보는 거야?
<laughs>
오,
너가 좋아하는 사각. 그리고 뒤를 보면 뭔가 되게 우둘투둘하지.
여기부터 우둘투둘 하긴 했거든.
<laughs> 이게 그 스코틀랜드의 지형이야. 유리병 디자인도 스코틀랜드의 대자연을 담은 거지.
뭔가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손으로 만졌을 때 진짜 느낌이 좋아.
입체적이다. <laughs> 그러면 마셔보자. 새벽 딸 땐 언제나 좋지? <laughs>
그리고 이게 주댕이가 커서 기대하고 있어.
위에 뭐 로고 있다?
솔방울 로고. 오, 구멍 큰 거 봐. 오, 조심해야겠다. 흘리겠다, 잘못하면.
콸콸 나와. 오. <laughs> 와일드무어 23년 다크 무어랜드. 직역하면 어두운 황무지. 말 그대로 스코틀랜드의 황무지에서 영감을 얻었고 하이랜드의 몰트 위스키랑 로우랜드랑 하이랜드의 그레인을 섞어서 만들었대. 그리고 아메리칸 오크, 유러피안 오크에 숙성을 한 다음에 올로로소 쉐리 cask에 피니시했어. 야, 이 정도면은 고숙성이라서 neat로 마시는 게 최고야.
어? 아, 이거 잔 그리고 전용잔이네?
전용잔. 뭔가 blended란 느낌보다 싱글 몰트 같은 느낌이 든다?
향 좋은데?
<laughs> 향이 명확한데?
42도네, 둘 다.
과일 있고
아, 아메리칸 오크 들어갔다고 했지. 그래서 약간의 버번 느낌도 있는 것 같아.
바닐라 같은 약간 달달함? 약간 멘솔이나 유칼립투스 같은 화한 것도 있고.
42도인데 내 느낌은 한 47도, 8도 느낌?
와, 그리고 되게 달달 고소하다.
맵진 않은데 식도가 뜨거워.
따뜻해. <laughs> 구운 빵 같은 고소함이 있어.
30년 기대되기 시작했어. <laughs> 팔레트는 조금 가벼운 느낌인데 피니시가 길어가지고 묵직한 느낌이 있어.
지금까지 계속 피니시야.
견과류 고소한 느낌이 계속 나.
오히려 향에서는 고소함이 이 정도까지 없었는데.
향에서는 나는 고소함 전혀 못 찾았거든.
근데 맛은 고소하네. <laughs>
너 한번 해봐. 이거 진짜 좋아. 크기도 인체공학처럼 크고.
손맛이 있어? <laughs>
아니, 힘 좋을 것 같은데.
아, 난 이게 좀 작은 것 같은데. <laughs> 역시 전공자한테 맡길게. <laughs> 야, 너 어떻게 이거 잘 잡냐, 이거를?
시원하다 소리.
와, 색이 그냥.
다 색소는 안 탄 거지. 올로로소 쉐리 이래서 그런가?
그리고 숙성 연수가 좀 됐잖아.
그지?
이건 와일드무어 30년 러기드 코스트. 직역하면 바위투성이의 해안. 스코틀랜드 서부의 거친 해안가에서 영감을 받았대. 이건 스페이사이드 위스키를 베이스로 아일라 섬도 좀 들어갔어. 그럼 살짝 피트가 있다는 거겠지?
안 돼.
<laughs> 왜?
내가 기대하고 있던 30년은 그게 아니야.
근데 30년이면 피트도 되게 미약하지 않을까?
그러면 괜찮아. 어우, 좋아. 과일향 엄청 진하고
Peated 맞아? <laughs>
걱정한 만큼 뭐 그런 게 없네.
물론 우리 기준이긴 하지만 피트 싫어하는 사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일단 향에서는.
그치. 과일이 먼저 올라오니까. 역시 30년.
30년들이 <laughs> 좋아. <laughs> 블렌디드 30년은 실패한 적이 없는 것 같아.
아메리칸 오크에 숙성한 다음에 올로로소 쉐리 cask에 피니시했대. 얘도 과일 있고 오래된 쉐리 cask single malt 마셨을 때 꿉꿉한 향들이 있잖아.
고소한 냄새나.
코박죽하니까 청사과 향이 나. 아, 기분 좋은 향이다.
뭔가 다른데?
얘는 맛에서도 과일이 있어. 그리고 살짝 고소함이 있고 달달해.
더 단 것 같아. 그렇다고 또 막 심하게 달지도 않아요.
밸런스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것도 목이 싹 따뜻해져. 뜨거운 정도까지는 아니다. 네 말대로 따뜻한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피트 스모키?
전혀 모르겠는데?
오, 이거는 뭐 누구나 호불호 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향에서 완전 없다고까지는 못하겠거든? 근데 뭐 무시해도 될 정도.
또 그게 뭐 약품 이런 것도 아니잖아. 개인적으로 23년은 달달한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거에 잘 어울릴 것 같고, 겹치면 좀 더 증폭되잖아.
겹치는데 괜찮아?
우리가 겪어봤지. 30년은 맵지 않은 해물찜, 요즘 나오는 방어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방어하니까 <laughs> 방어 먹고 싶다. 근데 30년 막 이러면 가격이 좀 무섭거든?
23년은 20 후반에서 30 초반, 그리고 30년은 70 중반에서 70 후반. 다른 30년들도 소매로는 비슷해. 40년 제품에는 PX cask에다가 피니시를 했다 그래. 그리고 거기엔 지금 없어진 유령 증류소의 원액도 많이 들어갔대. 우리가 좀 빨리 맛보긴 했는데 출시는 1월 정도가 될 거라고 해. 지금까지 저가 블렌드 위스키 시장의 경쟁이 치열했어. 그런데
고가는 정해져 있잖아, 사실.
그치, 경쟁이라는 게 없었어. 그런데 이런 좋은 경쟁 제품들이 많이 나오면 소비자들한테는 좋지.